그 후보자가 서울고등법원 제팔 형사부에 계시던 시절에 성범죄 판결을 많이 하셨어요. 당시 판결 팔십오 건을 분석을 해보니까 감형이 사십일 퍼센트인데 이유가 반성했다, 초범이다, 합의했다, 나이가 어리다 이런 거예요. 제가 이균용 후보자의 대법원장 자격을 가장 심각하게 의구심을 갖는 게 바로 이 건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대한민국이 여성이 위험한 나라가 된 가장 중요한 이유가 피해 여성들에게 피해자다움을 강요하고 봐주기 수사하고 솜방망이 처벌하고 그렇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후보자가 이 사건을 다룬 게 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이에요. 아까 다른 동료 의원도 지적을 하셨지만 십육 년도에 강남역 살인사건 이후에 수많은 여성이 거리에 뛰어나와가지고 안전한 사회 만들어달라고 호소했고 전 세계적인 metoo가 있었고 또 이천십팔 년부터는 고위공직자들의 권력형 성폭력이 있어서 정치권에서 이 문제를 엄청나게 성찰했고 이십 년도는 특히나 엔번방 사건 때문에 모든 국민이 경악했던 그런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성범죄에 대해서 이렇게 관대했다. 이거는 완전히 성인지 감수성이 없다. 이런 수준으로밖에 볼 수가 없어요. 이때 당시에 하급심에서는 제가 보니까 시대적인 여론을 반영해서 형량을 부과한 거예요. 그런데 후보자가 시대 역행하면서 감형을 해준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아까 많은 사례를 다른 동료 의원이 이야기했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만 이야기를 할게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유흥업소의 근무를 알리겠다고 협박해서 피해자를 여섯 차례 강간하고 신체를 몰래 촬영하고 유포를 협박하고 스토킹을 하고 이런 종합적인 성범죄를 저지른 경우에도 칠 년에서 삼 년으로 사 년 감형했어요. 이 감형 이유가 뭐냐? 피해자에게 오천만 원을 배상해서 그만큼은 피해가 회복됐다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후보자님, 강간, 몰카, 협박, 스토킹 이게 오천만 원으로 보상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앞에서,
특히 디지털 성범죄의 극악무도함이 엔번방 사태로 만천하에 드러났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논리로 사 년을 감형을 할 수 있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피가 거꾸로 솟아올라요, 여성 입장에서. 말씀해 보세요.
예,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들은 항소부, 형사부, 재판 합의부로서 서로 신중하게 생각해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기계적인 법리 판단만 하셨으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회 정의를 책임져야 될 대법원장 후보자로서는 부적격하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다만, 다만 그 부분,
그러니까.
저희들은 성범죄에 대해서 나름대로 비교적 무거운 형을 선택했다고 당시에는 생각했습니다. 다소 그 표현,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은?
지금도 저희, 저희들은 그 당시에 부끄럼 없이 한다고 했습니다마는 국민의 눈높이에 다소 조금 맞지 않는 부분이 있었을지도 모르겠다고.
다소가 아니고 피가 거꾸로 솟아오를 만한 그런 격차가 있단 말입니다. 후보자의 이런 시대착오적인 관용이 대법원장 지위에서 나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대한민국 여성들이 피눈물을 흘리면서 미투하고 절규한 것을 다 도루묵시키고 거대한 퇴행이 이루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답해보세요.
저희들은 피고인의 양형에 관한 모든 사정을 고려해가지고 유리한 불리한 사정을 모두 참작해가지고 전인격적인 판단을 한다고 했습니다.
후보자님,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여성이 안전한 사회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이 약해졌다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해졌어요?
예.
원래부터 약했던 게 아니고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단지 헤어지자는 말을 했다는 이유로 수많은 여성들이 살해됐어요.
예.
여성이 안전한 곳이 없어요. 거리나 직장이나 또 온라인에서도. 작년에 여가부 통계를 보면은 평생 성폭력 피해 경험을 가진 여성이 삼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 열 명 중에 네 명이에요. 이런 나라입니다, 지금. 여성이 안전한 사회, 성평등 사회로 가려면은 대법원의 역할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구체적으로 고민하신 게 있어요?
예, 뭐 형사 재판을 담당하는 판사들이 우리 사회가 약자들이 살기에 더 어려워진다면 형사 담당 사법부에서 형사 재판을 담당하는 모든 판사들이 사실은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에서 두 가지는 꼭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첫째, 이 성폭력 범죄에 대해서는 무관용의 원칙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가해자는 감옥으로 가고 피해자는 일상으로 와야 돼요. 미국의 경우에 아동 성범죄자에게 사천육십 년형을 선고한 사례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세계 최대 아동 성착취물 사이트를 만든 사람 고작 십팔 개월 복역하고 내보냈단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두 번째는 성적 자기결정권을 존중해야 돼요. 폭력이나 협박이 기준이 아니고 동의 여부를 기준으로 강간을 평가해야 된다고 보는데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런 방향성은 상당히 수긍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만은 현재 그래도 죄형법정주의상 형법의 구성요건이 저 성적 자기결정권을 토대로 입법화되어 구성요건이 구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국회에서 법이 제출돼 있는데 성적 자기결정권에 입각해서 동의 여부를 기준으로 강간을 판단하는 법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예, 예. 저는 그 방향이 지금 전 세계적인 추세인 것으로 알고 있고 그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는 국회에서 의원님들께서 우리 사회에 과연 지금 현재 시점에 그 구성요건이 딱 필요한 시점인지 뭐 우리 사회의 정세를 봐가지고 결정해 주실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